자꾸 짜증이 난다 그래.
맞아.
장사하시고 이러신 분들이 접으시는 분들이 많으시다 그러셔. 아, 왜 자꾸 안 되지? 뭐가 막히지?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오늘은 2024년 이제 하반기 소띠분들을 위한 영상이에요.
네. 소띠요.
네. 이 전반적으로 선생님 느껴지시기에 어떻게 보여지시나요?
자꾸 짜증이 난다 그래.
맞아. 네.
일이 될 듯 하면서도 막, 아, 왜 자꾸 안 되지? 뭐가 막히지? 사업하시는 분들이나 장사하시고 이러신 분들이 접으시는 분들이 많으시다 그러셔. 별로 좋지 않게 보여, 난.
아, 한번 이제 나이대별 한번 갖고 와봤는데요.
저한테는요. 네.
먼저 28살이에요, 선생님.
28살은 별로 안 탄대. <laughs> 28살은 그냥 무난하게 지나간다 그래.
아, 그래요?
그냥 하고 싶으면 하고 말고 싶으면 말고, 예, 무탈하다 그냥 그래.
다음으로는 40살.
40살 이별수들이 많대요.
아, 네.
새로 만나고 헤어지고 이별수들이 많이 온다 그래.
이분들 혹시 좋은 일은 없을까요, 선생님? 40살 분들?
좋은 일 안 보이는데요.
안 보여요. 52이에요.
차업하는 차장들이 자꾸 운이 두두왔대.
올해 하반기는 그래도 좀 잘 넘겨갈 수는 있을까요?
잘 넘기는 사람은 잘 넘기고 안 되는 사람은 쪽박차고 그런대요.
완전 반반이구나.
네.
다음으로는 64, 64살 신축생이에요.
64살의 신축생은 엄마야 엄마야 부부간에 갈등이 많다 이러셔. 헤어지네 마네 이게 좋네 저게 좋네 그런 것들이 제일 많다 그래.
이렇게 한번 이제 저희 소띠 한번 하반기를 봤는데요.
네.
마지막 한 말씀 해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부끄러워.
뚝 뜯어와 자.
쑥스러워서.
응.
아, 애기시예요?
응. 뚝 뜯어와갖고 말 못해.
아, 말.
<laughs> 소티분들 화이팅! <laughs>